안녕하세요. 워싱턴 기도연합 형제 자매님들 한 주 동안 평안하셨습니까? 오늘은 요한복음 4장 30절부터 38절에 나오는 말씀을 배경으로 우리 영혼을 살리는 양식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 수가성 여인에게 복음을 전하시고 그 여인이 그 복음의 기쁜 소식을 다시 이웃들에게 전하러 간 상황에서 음식을 구하러 갔던 제자들이 돌아와 예수님께서 음식을 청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따로 드시는 양식이 있다라고 이야기하시고 예수님의 양식은 바로 나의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여 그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이다 라는 것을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말씀의 내용입니다. 우리 오늘날에는 참 먹을 것이 풍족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 부모님과 또 우리 조상 선조들의 삶을 돌이켜 봤을 때는 먹는 것이 단순히 어떤 기쁨과 만족보다는 단순히 먹기 위하여서 살기 위하여서 어쩔 수 없이 양식을 섭취할 수밖에 없는 그런 급박해 있는 상황도 있었지만 오늘날에는 참 먹을 것이 풍족하여서 좀 더 맛있고 좀 더 몸에 좋은 양식을 우리가 골라서 먹는 그런 시대가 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육신의 양식은 우리가 아무리 좋은 걸 먹고 아무리 잘 먹어도 우리 육신의 쇠약함과 육신의 죽음과 마찬가지로 결국에는 죽을 수밖에 없는 육의 양식이 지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우리 모든 인간들에게 나누고자 하시는 영원히 사는 양식, 영적인 양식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친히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거하셨기 때문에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하는 것으로 말미암아도 우리 하나님의 말씀, 영의 양식을 우리가 공급받게 되는 줄 믿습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는 오늘 본문의 내용을 통하여서 친히 진정 영원히 사는 양식, 영적인 양식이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행하고 이루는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뜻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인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우리가 구원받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가장 궁극적인 일이요. 그러한 그리스도인의 삶의 과정에서 우리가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 믿고 그 안에서 감사하며 기뻐하며 살아가고 또 그 뜻을 온전히 이루는 것, 그 복음을 이웃들에게 전하는 것. 예수 그리스도께서 또한 36절에 말씀하시기를 거두는 자가 이미 삯도 받고 영생에 이르는 열매를 모으나니 이는 뿌리는 자와 거두는 자가 함께 즐거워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하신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서 인간의 모든 죄를 다 해결하시고 친히 그의 부활하심을 통하여서 세상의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승리하신 이 기쁜 소식을, 예수님이 이루신 이 기쁜 소식을 우리가 그 이웃들에게 전하고 그러한 삶을 우리가 보여줌으로써 그러한 하나님의 일, 구원의 일에 우리가 온전히 쓰임받게 되는 줄 믿습니다. 요즘에는 항간에 여러 가지 이단과 또 교회와 성도들을 모욕하는 많은 일들과 이야기들이 들려오지만 제가 기억하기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예수 그리스도를 신랑으로 모시는 순결한 교회는 한 번도 타락한 적이 없으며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는 성도들은 한 번도 타락이 한 적이 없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육의 양식에 치우쳐 살아가고 있지 않는지 돌아보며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영의 양식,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 구주의 뜻을 따라 복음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서 영원하는 양식을 누리며 이웃에게 또 나눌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